네, 안녕하세요. 복잡한 사활 문제를 누구보다 쉽게 설명해주는 남자 문제적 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절묘한 형태의 사활 문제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일 급에서 오 급 사이입니다. 바둑파에, 바둑판에 보이는 흑돌 전체를 그냥 살려야 하는 문제입니다. 얼핏 보면 이미 죽어있는 돌같이 보여요. 왜냐? 일단 흑이 넉점을 잡는다고 해서 살아있는 궁도가 아니고요. 당장 차단을 해서 이 백한 점을 잡으면 이 넉점이 살아가는 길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미 맛보기로 잡혀있는 형태 같지만 놀랍게도 절묘한 그런 모양이 숨어 있습니다. 힌트를 드리면 조금 쉬울 수가 있기 때문에 잠시 일시정지 눌러보시고 눈으로 먼저 수읽기해 보신 다음에 저랑 같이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네, 정답 한번 찾아보셨나요? 우선 이 형태는 이 자리를 그냥 제압을 하면 알기 쉽게 넘어가서 죽은 궁도가 됩니다. 넉점을 따내더라도 치중을 당하니까 사궁으로 잡혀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첫 수는 당연하게도 그냥 차단하는 수밖에 없어요. 왜냐? 나머지는 다 안 돼요. 이런 식으로 교환이 되면 사궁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첫 수가 여기인 거는 확실한데 백이 연결을 하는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냥 연결은 어렵죠. 이런 식으로 먹여치기가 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지금은 이 두 점 단수를 치는 수가 선수가 돼요. 이어주면 일선으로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백이 이런 식으로 연결하는 것은 차단이 되고 반대쪽도 단수가 돼서 죽지만 사실 여기는 끊어서도 먼저 잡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냥 연결을 해도 네, 흑 전체는 두 집이 안 나 있기 때문에 죽어있는 돌이죠. 그렇다면 흑은 이 자리를 두어서 차단을 해야 되는데 따내는 게 선수죠. 당장 끊어지면 한 점이 잡히기 때문에 연결을 해야 되는데 건너가 버리면 네, 한 집도 안 나죠, 심지어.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이미 죽은 돌 같고 뭐 막는 수가 이 수밖에 없는데 살리는 수는 단수 쳤을 때 차단을 하는 게 너무 당연하고 때렸을 때 에이비 맛보기로 이미 흑이 죽은 것처럼 보입니다. 먹여치더라도 그냥 건너가면 그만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굉장히 놀라운 형태가 등장을 하는데요. 사실은 이 형태는 차단이 가능한 모양이 되겠습니다. 어? 끊으면 이 한 점이 단수가 돼서 촉촉수로 흑이 다 죽거든요. 하지만 눈치채셨을지 모르겠지만 여기서는 이 자리를 <laughs> 먹여치는 수가 성립이 됩니다. 네, 절묘하게 이 형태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사활 문제 푸시면서 양환격의 모양이죠. 그래서 제가 아까 힌트를 말씀 안 드리는 게 양환격이라고 말씀드리면 이 모양을 너무 쉽게 찾아낼 수가 있을 것 같아서 미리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 이렇게 먹여쳐 놓으니까 오른쪽을 때리면 다시 오른쪽을 때리고 왼쪽을 때리면 또다시 왼쪽을 때려서 네, 이 자체로 백이 지금 차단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그냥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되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크게 살았죠. 그래서 문제 자체의 난이도는 어렵지 않지만 몇 수 안 두잖아요. 어, 공간도 좁고 어렵지 않지만 조금 그래도 어려웠던 게 여기서 눈으로 풀려고 했으면은 어, 과연 이 형태, 이 빈 도화지에서 이 흑의 칠로 양환격 모양을 머릿속으로만 그릴 수 있었다면 어, 굉장히 고수가 아닐 수 없는데요. 이런 식으로 한번 찾아보셨으면 어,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아마 그냥 머릿속으로 이렇게 양환격을 그리려고 한다면 굉장히 조금 창의력이 좀 필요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 그런 멋진 문제였습니다. 간단하면서도 재밌고 좀 신기하기도 한 그런 문제여서 제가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봤고요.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을 지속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